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직업환경의학과 명준표입니다. 오늘 강의해드릴 내용은 호흡보호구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어떻게 하면은 어떤 호흡보호구를 선정하고 어떻게 착용하고 이 호흡보호구를 어, 제대로 어, 내가 쓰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호흡보호구의 분류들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어, 공기를 정화해서 오염된 외부에 오염된 공기들을 제가 흡입을 통해 가지고 그 사이에 이런 배리어들을 두고 거기를 통과해서 우리가 호흡을 하면은 걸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대개는 여과제 또는 정화통을 통과시켜 가지고 오염물질들 제거하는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개 이제 이런 경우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이런 필터들이 있다든지 어, 그런 것들이 대부분 공기정화식 어, 방법들이고요. 수동식으로 우리가 숨 쉬는 어, 과정을 통해서 여과되도록 이렇게 만드는 부분들이 어, 비전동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피에이피알이라고 해서 전동식으로 계속 연속적으로 이 기계가 돌아가면서 펌프가 돌아가면서 이 공기, 정화된 공기들을 어, 계속 빨아들여서 우리가 숨 쉬는 곳까지 도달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공기 정화식 방법들 중에서 전동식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어, 좀 더 우리가 오염되고 특히 이제 독극물이 많은 곳들은 이런 여과를 한다고 그래도 이게 어 우리가 죽을 수 있는 상황들이 어 벌어진다든지 산소가 아주 낮은 곳, 곳에서 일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은 공기 공급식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작업식 같은 경우 스쿠버 같이 산소통 메고 다니는 부분들이고요. 송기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호스를 뒤에 쭉 달아서 좀 멀리서 산소를 계속 이렇게 넣어주는 방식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안면 형태별 분류에 대한 내용들로 또 설명을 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건데요. 뭐 전면형이라고 돼 있어서 얼굴 전체를 커버를 하는 경우들이 이렇게 있고, 이외에 우리가 흔히 많이 쓰고 있는 부분들이 어, 반면형, 여기 얼굴 어, 반 정도를 우리 눈 밑으로 이 부분들을 커버를 해주는 입과 코 부분들을 커버해서 어, 숨 쉬는데 여과해서 숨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부분들이 있고요. 요 부분들 정도까지를 카트리지, 카트리지를 통해 가지고 여기 필터들을 탈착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넣어주는 방법들도 있지만, 이런 흔히 쓰고 있는 우리가 어, disposable respirator 에 대한 부분들이 대부분 이런 반면형 또는 어, 쿼터, 사분형 정도까지로 이렇게 어, 안면 형태에 대한 분류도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물질에 대해서 어떤 마스크를 써야 되는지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요. 대부분 노출되는 물질들이 입자상으로 되어 있는 물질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분진이 대표적이겠죠. 흄이라든지 미스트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게 있고, 그럼 얘들은 입자상 물질이기 때문에 어, 입자상으로 들어오는 물질을 필터로 걸러내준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는데 이외에 뭐 가스상 또는 이제 증기상 물질 같은 경우들은 정화통이, 그러니까 특정한 물질들을 유기용제라든지 가스들을 이렇게 정화시킬 수 있는 정화통들이 개발되어 있는 물질들 같은 경우들은 방독 마스크를 써야 돼, 쓸 수 있고요. 근데 너무 높은 농도에 이런 물질들이 노출되거나, 그리고 정화통이 개발되지 않았던 화학물질 같은 경우들은 어, 송기식 마스크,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뒤에 어, 외부에서 이 신선한 공기들을 불어넣어주는 이런 송기 마스크 또는 양압식 공급, 공기 공급식이기 때문에 스쿠버, 산소통을 메고 들어가는 부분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방진, 이렇게 물질들의 특성에 따라 가지고 입자상 물질 같은 경우들은 방진 마스크, 그죠? 그리고 가스, 증기상 물질 같은 경우들은 방독 마스크, 제가 얼굴로 가려져 있는데 방독 마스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방진 마스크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방진 마스크는 특히 특급, 일 급, 이 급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 어, 우리가 포집 효율 관련되는 부분들 보시면은 분리식 여과실 끼는 것들이 있지만 대개 구십구 퍼센트 이상, 그리고, 어, 여기 일 급은 구십사 퍼센트, 어, 대개는, 어, 케이에프 구십사 이렇게 뭐 그 정도까지 이렇게 되겠죠. 어, 그리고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뭐 이 급, 어, 마스크라고 일단 방진 마스크라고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대개는 요 정도까지는 일, 이 급 정도까지는 되고, 대개는 여기 필터 되게 빨간색 요거 들어가게 되면은 상당히 어, 포집 효율들이 높죠. 구십구 퍼센트, 뭐 피 백 정도까지도 찍기는 하죠. 요거 거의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어떤 때 이런 부분들을 쓰는 거냐면은 입자상 물질들 중에서 기타 분진 같은 경우들은 이 급 방진 마스크 정도까지 쓰고 있고요. 결정형 유리규산이라든지 금속흄 이런 기계적으로 생기는 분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노출 기준 미만이라도 일 급 방진 마스크 어, 쓰게 돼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제조 금지 물질이라든지 특별 허가 대상 유해 물질, 특별 관리 물질 이런 리스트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특급 방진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어, 구십구 퍼센트 이상, 어, 여과시켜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하고요. 다만, 어, 너무 높은 농도, 노출 기준에 오십 배, 이거 엄청나게 높죠. 이런 경우들은 중독될 수 있는 상황들이 되기 때문에 대개는 송기 마스크라든지 전동형 특급 방진 마스크, 전면형 특급 방진 마스크, 그러니까 다 막는, 어, 부분들을 이렇게 꼭 써라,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것들이 특성이 있습니다.
다만 어, 산소가 아주 낮은 농도라든지 아주 어, 치명적인 가스들이라든지 같이 노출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럴 때는 송기 마스크 또는 공기호흡기, 그러니까 스쿠바를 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 어, 어떤 방진 마스크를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가스상 증기물질 관련되는 부분들은 어, 대개는 이제 피피엠으로 이제 설명 농도가 이제 측정이 될 텐데요. 이때는 방독 마스크를 꼭 써야 된다. 이거 말씀드렸고, 상온에서 기체로 존재하는 가스들, 뭐 일산화탄소라든지 에스오투, 엔오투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겠죠. 그리고 증기 같은 부분들은 상온에서 액체 상태가 증발한 기체 관련되는 부분들일 텐데, 대부분 유기화합물질, 유기용제 계통들이 이런 어, 증기상으로 이렇게 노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좀 어, 답답한 상황들이 어, 유기용제 노출되는 곳인데도 케이에프 구십사 계열이라든지 이런 방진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사업장 다니면서 이렇게 보다 보면 좀 확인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은 꼭 여기 어, 유기용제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방독 마스크를 써야 된다라는 것들을 꼭 알아주시고 지도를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도 방독 마스크의 일반적인 방독 마스크 정도까지 쓰는 부분들이 있지만 노출 기준의 오십 퍼센트, 아, 오십 배 이내 이런 정도가 되면은 전면형 얼굴 전체를 다 막는 방독 마스크를 쓴다든지 전동식 방독 마스크 그리고 송기 마스크를 써야 된다, 이런 것들을 알아주시면 좋겠고, 실제 제가 써보면은 어, 전면형 방독 마스크 쓰면은 얼굴 전체가 이렇게 막히게 되는데요. 요때 좀 압력도 세고 힘든데 요거를 피에이피알 전동식으로 이렇게 뭐 방독 마스크를 쓰게 되면은 필터가 저 뒤, 허리춤에 되게 차게 되는데 전동 그 기계랑 같이 펌프랑 같이 이렇게 옆에 있는데요. 어, 시원한 바람도 들어오기도 하고 생각보다 전동식부터 들어가면은 되게 마스크 쓰는 상황들이 더운 경우들은 많잖아요. 요때 조금 어, 이 내부에 습기 차는 것들도 막아주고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편하게 숨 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동식 방독 마스크가 피에이피알이 편하다고 그래서 그걸 쓰시면은 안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어떤 때 결국은 위협 건강 농도가 상당히 심각한 어, 물질들은 송기 마스크 또는 어, 산소 호흡기, 이제 공기 호흡기들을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 가지고 외부에서 fresh한 에어들을 계속 불어넣어줘야 된다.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스크 썼는데 특히 지하에 밀폐된 공간들로 들어가다가 사고 나는 경우들 많죠. 이게 매년 벌어지는 상황들인데요. 그런 경우에서는 절대로 전동식 방독 마스크 쓰면 안 되고 송기 마스크 또는 공기 호흡기를 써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방독 마스크를 쓸 때는 앞에다가 붙이, 붙여서 쓰게 되는 정화통들이 있는데요. 유기화합물 같은 경우들은 색깔로 구분해서 어, 되게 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 건데요. 시안화 계열들은 회색일 거고, 아황산 정화통들은 노란색, 그리고 암모니아 계통들은 녹색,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코샤 가이드에 어, 요 구체적인 부분들이 다 돼 있고요. 대개 관리 대상 유해물질별로 추천되는 정화통들의 리스트들은 이런 부분들, 우리가 CAS number를 보셔도 되고요. 물질 명에 대한 부분들을 보셔도 되고, 이렇게 쭉 list up 돼 있고 어떤 어, 정화통을 써야 되는지를 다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어, 추천 정화통에 대한 별표 일에 대한 내용들을 참고해서 보시면은 어, 우리 직원들 그리고 우리 나랑 같이 일하는 어, 동료들이 어떤 정화통들을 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동식 마스크는 산소 결핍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이디엘에이치 농도에서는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반드시 송기 마스크 뒤에다가 외부에서 공기들을 불어넣어주는 것들을 꼭 써야 된다. 요거 중요하니까 꼭 체크해 주시고요. 적정 공기라는 부분들은 산소 농도가 십팔 퍼센트에서 뭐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요 정도까지 된다. 요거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 일산화탄소는 삼십 피피엠 미만 있어야 되고, 황화수소도 십 피피엠 미만 수준의 공기들을 우리가 어, 이 적정 공기라고 하는데, 이런 공기들이 어, 필요하다. 특히 산소 결핍일 때는 여기 산소가 십 피피엠 미만일 때는 아, 이때는 진짜 죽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산화탄소도 사 퍼센트, 뭐 사천, 사만 피피엠 정도까지가 되면은 요때는 어, 말 그대로 이산화탄소 그 자체만으로도 문제지만 산소 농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돼요. 그거 자체로도 일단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요때는 송기 마스크 꼭 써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조를 한번 더 해드리자면은 어, 이런 송기 마스크 또는 스쿠버 장치가 필요한 곳에 전동 마스크 정도까지 아 나는 요걸로 필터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하고 들어가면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가 부족한 상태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공기들의 농도들이 이제 이 기체들의 농도들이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는 가능하면은 송기 마스크를 꼭 챙겨서 들어가야 된다는 것들을 주시시켜 주셔야지 안전사고가 발생되지 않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방독 마스크 정화통은 화학물질에 맞는 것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지금 흡착할 수 있는 화학물질이 너무 많으니까 가능하면 이때는 어, 송기 마스크 꼭 써라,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호흡보호구, 호흡 보호 정도들을 보시면은 사실 완전 여기 공기 공급식부터 해서는 완전히 지금 내가 어, 들어가 있는 곳에 공기를 마시는 게 아니라 외부에 fresh한 에어들을 내가 숨쉬고 있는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이 공기 공급식이면 제일 좋겠죠. 근데 문제는 외부에서 계속 공기를 집어넣어줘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하나 더가, 그러면 그, 어, 공기 호스들이 아주 길어야지 되겠죠. 그리고 그 공기 호스가 어, 닿이는 공간까지만 갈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약 사항들이 되게 많아지는 부분들이 있고, 만약에 그 공기, 어, 송기 케이블이, 어, 호스가 꼬이면은 막히게 되죠. 그럴 때는, 어, 이제 숨을 못 쉬는 상황들이 되기 때문에, 어, 또 갑자기 그렇게 숨 차면 이거 다 벗어 던져버리거든요. 그럼 죽어요. 그 자리에서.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이외에도 공, 공기 호흡기 같은 경우들은, 어, 우리가 용량들이 있죠. 사용하는 시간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항상 레벨을 이렇게 시계로 맞춰서 이렇게 보다가, 어, 나갈 수 있는 시간까지 다 같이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서는 공기호흡기를 이렇게 쓰게 되면은 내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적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겠죠. 하지만 전동식이라든지 전면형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기정화식을 쓸 수 있는 곳이, 곳에 있다라고 하면은 안면부 여과식이 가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마스크들이 이제, 어, 가장, 어, 흔히 쓸 수 있고, 반면형 그리고 전면형 얼굴 전체를 덮는, 그리고 거기다가 안에다 공기를 불어넣어주는 전동식 이런 그 필터를, 필터라든지 펌프가 외부에, 내 몸 외부에 이렇게 부착돼 있고, 거기를 통해서 필터된 공기들을 내 얼굴 쪽으로 쏴주는 전동식들이 훨씬 더, 어, 보호구의 보호 정도는, 어, 공기 정화식에서는 높을 수 있죠. 근데 여기는 기기값이 뭐 어느 정도로 비싸기도 하고, 부딪히거나 이렇게 되면은 작동 잘 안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충전 이런 부분들도 잘 챙겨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배터리, 결국 여기도 배터리 돌아가는 정도까지 될 때까지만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사실 그게 꺼졌다고 그래서 아예 못 쓰느냐, 숨 쉴 수는 있어요. 근데 더 숨쉬기는 힘들겠죠. 예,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사업장의 특성에 따라 대한 부분들로 어떤 걸 선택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개별적으로 선택을 하게 될 거고, 그리고 대신에 여기 넘어가서 공기 공급식에 넘어갈 때는 항상 여기를 꼭 지켜달라. 요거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를 드립니다. 마스크를 제대로 썼는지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밀착에 대한 부분들, 마스크 fit check이라고 그렇게 되는데, 마스크를 여기 손에다가 이렇게 두고 얼굴에다가 먼저 갖다 대죠. 갖다 대고 여기 고, 어, 고무줄들을 밴드를 뒤로 쭉 잡아 당겨 가지고 머리 뒤로 잘 유치를 해주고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양쪽 코 옆을 눌러 가지고 제대로 어, 이제 바람이 새고 나가지고 있는지 아, 눌러 가지고 얼굴에 밀착시켜 주고 손을 이렇게 갖다 대본 다음에 제대로 숨 쉬고 있는지, 그러니까 면체를 통해서 바람이 들락 날락 해야지 마스크 사이로 이렇게 외부로 이렇게 새면은 그거 다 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체에 대한 부분들을 꼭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접이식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면형도 여기에 카트리지가 있거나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면체 이렇게 잡고 되게 왼손에다가 요거 마스크를 두고 이렇게 얼굴에다가 이렇게 갖다 댄 상태에서 끈을 머리 뒤로 갖다서 갖다 이렇게 붙이고 이게 제대로 어, 필터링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어, 카트리지 쪽에다가 손을 대고 숨을 쉬었을 때 여기 손바닥에 손바닥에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어, 느껴지는지를 보시고요. 이, 이 사이 쪽으로 새는 게 있는지도 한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전면형 마스크는 얼굴 전체가 이렇게 어, 쓰게 되기 때문에 썼을 때 요 뒤에서 고무줄, 아, 이제 밴드들이 이렇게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 얼굴이 어, 마스크가 얼굴 전체에 잘 고정이 되는지를 보시고 요 뒤에서 어, 고정, 잘 고정될 수 있도록 길이를 맞춰주는 부분들을 잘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뒤가 꼬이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꼬이지 않도록 해주는 게 또 중요합니다. 어, 밀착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착용 상태, 상태에 대한 부분들 체크는 잘 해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자기 얼굴에 맞는 마스크를 좀 써야 되는 부분들인 건데요. 요거는 제가 뒤에 fit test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서 설명드리, 왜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들 설명드릴 거고요. 착용 후에 매번 자가점검 하셔야 됩니다. 아까 실 체크라고 그래서 제대로 여기 어, 밀착이 돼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보시고, 뭐 음압, 양압 이런 것들은 어, 이게 제대로 양압이든 음압이든, 양압은 불어내는 거잖아요. 불어냈을 때 배기밸브로 잘 빠져나가는 거, 그거 보는, 음압은 내가 숨 쉴 때 아, 정화통이라든지 방진 필터를 통해 가지고 잘 어, 빨아들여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사실 요런 부분들을 할 때 내가 나한테 맞는 호흡보호구 크기, 그 다음 종류 이런 것들을 선정을 할 때 fit test를 좀 해야 되는데 육 개월에 일 회 이상 정도 이렇게 하라고 돼 있긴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 꼭 해주시면 좋겠는데 fit test가 좀 어색한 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fit test 부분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스크는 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음, 필터도 잘 돼 있고, 근데 어, 우리가 새는 경우에 어, 마스크 필터를 통해 가지고 들어가서 필터 돼서 좋은 공기들만 나오면 되는데, 문제가 이렇게 새는 경우들은 필터가 찢어져 있거나, 그 다음에 밸브가, 밸브 사이가 여기가 공간이 떠 있다든지, 그 다음에 여기가 망가져 있을 수도 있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얼굴 사이에 면체 부분들에서 이렇게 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어, 마스크 필터라든지 마스크 자체가 만들어졌, 제대로 만들어졌다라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문제들은 별로 없고요. 대부분은 사용할 때 우리가 얼굴에 면체에 잘 안 붙어가지고 새는 경우들이 이제 많습니다. 그래서 Fit test라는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이게 정성에 대한 부분들, 새느냐 안 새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평가하는 Fit test고, 여기는 내가 얼마 바깥의 공기 대비 내가 숨쉬고 있는 마스크 안에 있는 입자들의 비율의 차이로 해서 정량적으로 이게 어, 바깥에서 들어오는 이 먼지들을 잘 필터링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주는 어, 정량 분석에 대한 Fit test들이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쓰기는 요게 간편하지만 어, 요 숫자로 보여주는 게 훨씬 더 더 정확하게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 뭐, 그, 사실 요게 또 비싸기도 하기 때문에 다 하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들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선택해서 어, Fit test를 해보시면은 상당히 어, 직원들이 어, 나한테 이 마스크가 맞구나, 이 마스크를 써야 되는구나, 이걸 갖다가 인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과거에 썼었던, 요거 좀, 이제는 좀 오래됐네요. 예, 티에스아이 porta account에 대한 부분들, 요거를 쓰, 쓰, 쓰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건데요. 요 기계를 설치를 하고 정성적인 부분들을, 어, 이제 정량적인 분석을 할 때 몇 가지 시나리오를 줍니다. 평상시에 숨 쉬는 거, 그리고 아주 숨 깊게 쉬고 내쉬고, 그리고 고개도 옆으로 돌려보고 위아래로도 이렇게 하고, 말도 크게 하고, 얼굴도 찡그려 보고, 고개를 숙이고 들고 이렇게 하는 부분들. 왜냐하면 숙이게 되면 마스크가 아래로 밀리, 몰리는 상황들에서 제대로 얼굴을 감싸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이런, 어, 일곱 가지 테스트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 예제를 이제 동영상으로 제가 해놨던 걸 보시면은 어, 연속적으로 계속 이제 바깥 속 바깥과 내부의 마스크에 대한 차이들을 이렇게 보게 돼 있는 거고요.
지금 마스크 내부 너무 작아.
평상시에 숨쉬게 돼 있는 부분들 평가를 하고요. 어, 거의 안에는 별로 이제 한 개 아니면 두 개, 영 점 오 개 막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죠. 바깥에는 한 천팔백 개 이상 이렇게 있는데, 어, 아주 깊게 숨 쉬는 부분들을 해도, 어, 마스크 내에는 아주 안정적입니다. 고개 양옆으로 돌리더라도 그죠? 잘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어, 고개를 고개 위로 아래로 내리게 됐을 때도 이런 부분들은 잘 유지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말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도 괜찮고요. 얼굴 찡그리는, 찡그리는 상황들이 됐더라도 대략 조금씩은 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도 비율로 보면은 상당히 줄어드는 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고개는 그대로 하지 말고 그대로 백화점 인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 숙이고 내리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도 요때 숙일 때 좀 많이 새죠. 예, 그렇지만 어, 전체적인 비율들이라든지 요거를 비율을 계산을 했을 때 Fit factor는 대략 백팔십, 백 이상 되기 때문에 안정적이다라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 이후로 우리가 이 마스크 상당히 보기 힘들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경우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봤었을 때 어, 테스트 패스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요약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그 정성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pass or not 요 내용들을 보게 돼 있는데요. 여기 이제 쓰리엠사에서 만들어 놓은 어, Fit test kit인데, 여기 사카린이라든지 아니면 비트렉스, 되게 단맛을 느끼냐 쓴맛을 느끼냐 이런 것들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요 용액을 부어 넣어줘 가지고 테스트를 할 때 여기를 먼저 뿌려주고 그 마스크 쓴 채로 어, 뿌린 상태에서 뭐 말을 한다든지 고개를 숙인다든지 이런 것들을 요 안에서 테스트를 해요. 그랬을 때 여기가 샜다고 그러면은 단맛이 느껴지겠죠. 예, 그런 것들을 평가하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sensitivity test를 이렇게 할 때 먼저 어, 이 사람의 단맛을 못 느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sensitivity test로 이렇게 써보면 사카린 용액을 이렇게 한번 분무를 해보면 어, 이게 단맛을 넘어서 불편한 맛이 불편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얼굴 찡그리는 게 확인이 되면, 아, 이 사람은 이걸 내가 맛볼 수 있구나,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고, 요거 이제 다 벗기고 나서 환기시킨 다음에 기본적으로 마스크 착용시키고 이제 숨 일반적으로 그냥 숨 쉬세요 이렇게 해서 칙칙 뿌려주고 이제 숨 쉬세요. 그다음 또 뿌려놓고 숨 크게 들이쉬세요. 고개 돌리세요. 이런 부분들을 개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어, 뿌려주고 이게 새는지 안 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본인이 아, 이 마스크 잘 활용이 되고 있네요, 작용하고 있네요, 아닌 거를 그 자리에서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마스크 자체 하나만으로만 이렇게 잘 되는 게 아니라 잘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요 마스크 방독 마스크냐 방진 마스크냐 이것들을 제대로 써야 되고, 그리고 마스크 크기에 대한 부분들도 강조가 되는 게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마스크들이 어, 요즘에는 국내 사람들을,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기준으로 해서 마스크를 만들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마스크는 외부에서, 외국에서 만들어져서 들어오는 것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테스트해 보는 게 있었어요.
어, 요게 저희 병원에서 많이 쓰는 여기 엔 구십오 마스크였고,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했었을 때 어, 저희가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요 마스크로 테스트를 했더니 성공했었어요. 그래서 나머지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는 어, 마스크가 샌다는 뜻이죠. 요 마스크 되게 좋거든요. 요 사이에 스펀지 같은 걸로 있고 이렇게 막아주는 것들도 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새더라. 어, 그리고 이게 왜 셀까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고민해 봤었었는데, 어, 크기들이 요게 이제 S 붙어 있는 것들은 뭐냐면은 스몰이에요. 스몰. 작은 사이즈의 외국인 기준으로 해서 스몰 사이즈들을 우리나라 여자 성인들에게 이렇게 써봤었을 때 요 마스크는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성공합니다. 근데 보세요. 여기 S자가 없죠. 구일이공 요 마스크를 이렇게 쓰게 되면은 좀 큰 사이즈죠. 요게 레귤러한 사이즈거든요. 서양인 기준으로. 근데 요거를 씌워주면은 이십육 퍼센트밖에 성공 못해요. 절반이 감소하죠. 이 말은 서양인 기준으로 만들어진 표준으로 되어 있는 마스크를 그냥 우리가 레귤러 사이즈라고 해서 one type으로 이렇게 주게 되면은 마스크가 내 얼굴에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인의 기준들에서는 얼굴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경우에는 스몰 사이즈들을 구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병원이든 아니면 회사든 반드시 두 가지 이상의 사이즈를 우리가 마스크를 공급해 줘야 된다, 줘야 된다고 그러면은 두 가지 이상의 마스크들 사이즈들을 구비를 해두고 내 얼굴에 맞는 거를 테스트를 해보고 그거를 선정해서 쓰세요라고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어, 샘플로 또 보여드리면은 요 dental 마스크 요 병원에서 많이 쓰거든요. 그냥 외부에서도 이런 거 쓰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다 세요. 내가, 내가 내쉬는 것도 다 세고 위아래로 바깥에서 들어오는 것들도 못 막고, 이거는 마스크가 침을 튀기는 거를 막아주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우리가 분진이라든지 이런 유독물질 이런 것들을 절대로 커버할 수 없다라는 부분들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특정 상황에서 Fit test 결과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예전에 저희 인턴 선생님이었는데 시술용 마스크를 썼을 때 다 셉니다. 바깥이 육백이십오, 내부는 어, 육백삼십이 됐었죠. 다 셌습니다. 그리고 어, 마, 간혹 마스크 두 개 쓰면 어떻게 돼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마스크 두 개 씌웁니다. 요 수치를 보시면 되죠. 다 세요. 숨 크게 들이셔도 그렇고 고개 돌려도 그렇고 숨 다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는 규격화되어 있는 가장 좋은 마스크 하나 쓰시면 되는 거고, 그게 내한테 잘 맞으면 되는 거지 마스크를 두 개 이상 쓸 이유는 없다.
이런 것들 알아주시면 좋겠고, 간혹가다 머리카락이 이렇게 어, 끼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머리카락에 끼면은 바깥에보다 아까 처음에 제대로 썼을 때는 요게 거의 제로 아니면 한 개, 두 개였죠. 어, 요 마, 마, 머리카락이 들어가 있는 요 틈새로 다 새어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무지하게 셉니다. 숨 크게 쉬어도 그렇고 고개 양옆으로 돌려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라든지 마스크 쓸 때는 우리가 호흡보호구 쓸 때는 여기 머리카락이라든지 이물질이 요 면체에 붙어 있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들을 좀 강조드리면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원내에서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여기, 여기, 요런 여러 가지들이 들어와 있으니까 테스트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테스트 해봤고, 작은 사이즈도 해봤고, 그렇게 해봤었는데, 실제로, 어, 마지막까지 가도 실패하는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가능하면은 여러 가지 종류, 내, 내가 어, 어떤 마스크를 써야 되는지를 꼭 이제 알아주시고, 그 마스크를 어, 방지 마스크냐 방독 마스크냐, 그 다음에 그거를 송기 마스크라든지 외부에서 공기를 꼭 불어넣어줘야 되는 부분들을 꼭 가려내서 해주시고, 어, 제대로 쓰고, 그 다음에 이 썼던 부분들이 새는 게 없는지에 대한 Fit test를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그 부분들을 체크를 할 때 꼭 마스크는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니면 레귤러 사이즈, 작은 사이즈들을 구비를 해서 내 얼굴의 크기에 맞는 부분들을 다양하게 테스트해보고, 아, 나는 항상 스몰 써야지 잘 됐어요. 나는 레귤러 써야지 마스크가 필터링이 잘 됐어요. 이런 부분들을 잘 알아주시고 제대로 선정해서 마스크, 호흡 보호구들을 선정하고 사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강조하면서 이 부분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